이 시간은 시리즈 90번째 시간으로 아마겟돈 전쟁의 결과에 대한 강해가 되겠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이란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백마탄 만주의 주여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님과 그가 거느리신 하늘의 군대들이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들로 더불어 싸우는 아마겟돈에서의 최후의 결전을 말합니다. 이 전쟁의 결과는 불문가지입니다. 육신을 가진 인간의 군사들이 하늘에 신령한 군사들을 이기지 못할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 전쟁에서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그리스도에 의해 생포됩니다. 그리고 그가 거느렸던 모든 지상군대는 전멸되어 공중의 새들을 초대하는 하나님의 큰 잔치의 만찬이 됩니다. 아마겟돈 전쟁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모으는 일로 일어납니다. 우리는 왜 아마겟돈에서 적그리스도의 지상군대와 그리스도의 하늘 군대가 전쟁을 하게 되는지 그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다만 성경에 예언되고 계시된 사건을 추리해보면 다음 몇 가지 상황을 들 수 있습니다. 종말의 적그리스도는 최종적으로 예루살렘에 대한 공격을 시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 스가랴는 이처럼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너희 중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열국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역을 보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결코 70년대의 로마의 디도에 의해 성취된 예루살렘 함락에 대한 예언이 아닙니다. 예언의 초두에 여호와의 날이 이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디도가 예루살렘을 침공한 날은 여호와의 날이 아닙니다. 그리고 4절에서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란 말씀에서 주의 재림의 날임을 더 명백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열 뿔이 아마겟돈에서 주님과 싸울 일에 대해 계시록 17장 14절에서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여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이때에 이루어지는데 예수님의 재림 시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 대한 구원의 역사가 이 시기에 성취됩니다. 이때에 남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자기들의 메시아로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침공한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들이 14만 4천의 하늘 군대와 더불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동편 감람산에 재림하시는 이변을 보게 될 때에 그들은 곧 퇴각하게 되는데 예루살렘에서 큰 군대의 퇴각로는 아마겟돈 평원이 될 것입니다. 동방의 왕들이 아마겟돈으로 모이는 일은 이런 경로를 통해서 모이게 되며 그들은 그곳에서 재림하시는 주님과 그가 거느린 하늘의 군대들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그 충돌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싸우기 위해 하늘에서 하늘 군대를 거느리고 내려오셨기 때문입니다. 이때의 아마겟돈은 순식간에 하나님의 큰 잔치를 치르는 광야가 되어 버릴 것입니다. 아마겟돈에서의 잔치는 이 잔치에 초대받은 손들이 공중에 나는 새들로 독수리 떼들과 까마귀 떼들이며 그들에게 대접할 만찬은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불온대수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이는 잔치가 될 것입니다. 이때에 적그리스도를 따랐던 왕들과 그의 군사들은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검의 권능에 의해 모두 죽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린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일은 예수님의 재림이 그 입의 검으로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상대하여 죽이는 심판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온 인류는 주의 재림 직후에 내리는 일곱째 대접으로 인한 지구의 폭발로 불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자가 아마겟돈에서 예수님에 의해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자는 거짓 선지자와 함께 특별한 주님의 조치를 받게 되는데 이 두 명의 존재는 육신의 죽음을 거치지 않고 산채로 곧장 지옥으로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오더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들을 지옥에 던져 넣을 때에 산채로 던져졌지만 지옥불에 떨어지면서 육신은 죽고 심판의 부활체로 변한 몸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겟돈에서 사로잡힌 거짓 선지자에 대한 운명도 적그리스도와 동일하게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주의 재림으로 인한 여섯째 대접의 심판 결과 이제 지상의 모든 활동이 끝마칠 때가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인류의 왕으로 세계를 지배했던 적그리스도와 이자를 신적 존재로 부각시킴으로 온 인류들로 짐승의 표를 받게 한 거짓 선지자의 최후의 심판이 아마겟돈에서 집행되어 끝났습니다. 예수님은 이 같은 사건이 다 끝난 후 곧 공중으로 올라가시어 공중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모든 성도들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 이 성도들은 주의 재림 시에 이미 공중휴거로 공중으로 끌어올린 성도들이며 생전 성도들이며 공중에서 이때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